일 인분 기준 계란 두 개를 잘 풀어주세요. 준비한 밥을 섞어주시고 후추 살짝 뿌려둡니다. 새우를 해동시킬 때는 소금물에 해주세요. 비린내도 덜하고 간도 배입니다. 새송이버섯 반 개 잘게 잘라주시고요. 작은 대파 한 단 다져주세요. 마늘은 대파보다 조금 더 잘게 다져줍니다. 기름 두르지 않은 팬에 중불로 버섯에 수분을 날려주세요. 버섯이 노릇노릇하고 오돌오돌해지면 버터를 녹이고 다진 파와 마늘을 볶아주세요. 파에 숨이 죽고 갈색을 띠기 시작하면 간장 눌켜주시고 새우를 익혀주세요. 익은 새우는 따로 빼두시고요. 계란밥을 센 불에 고슬고슬해질 때까지 볶아주세요. 중간중간 멈추고 밥이 살짝 누를 시간을 주시면서 젓가락으로 밥알이 알알이 떨어지게 저어주세요.
버터에 볶은 파향이 밥알에 배이고 계란 고소한 맛이 아주 좋습니다. 맛있게 드시고 다음에 뵐게요.